지금 유튜브에서 BMW 할인 영상들 보시면 전반적으로 프로모션이 줄었니, 이달에 구매할 필요가 없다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실제로 뜯어보면 큰 차이 없는 모델도 있고요. 프로모션 차이가 큰 모델도 분명히 있습니다. 상황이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사월은 물론 제가 이야기해드리는 금액도 중요하지만 고정 댓글 통해서 적극적으로 문의를 해보셔서 알아보시는 게 더욱 중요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할인은 조회수 장사하려고 불가능한 할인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출고 가능한 할인 범위 내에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믿고 하셔도 좋아요. 다만 금융 조건이나 시장 상황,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할인폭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지난달까지 적극적이었던 전기차 프로모션이 약간 줄어들었지만 전기차 보조금들이 지자체별로 들어가서 판매 프로모션이 줄어들어도 전기차 보조금이 있기 때문에 토탈 금액 자체는 비슷합니다. 그리고 타 유튜브 채널에서 일, 이, 삼, 오 시리즈 조건 지난달하고 동일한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는 일, 이, 삼, 오 시리즈 차량은 재고는 적고 대기는 많아서 지난달과 할인 동일하거나 추가적인 할인을 기대할 건 아니라고 봅니다. 또한 재구매나 법인, BMW 파이낸셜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순번 조정 어드밴티지 당연히 적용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할인 조건이 좋을 때 대기를 하는 게 아니라 미리 대기를 하셔서 조건 좋을 때 배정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모션은 출고 월에 적용되기 때문에 미리 대기를 하셔서 조건 좋은 달에 출고하시면 돼요. 이건 편하게 생각하시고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일 시리즈 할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 일삼오 아이를 제외하고 일이공 아이 모델 할인율 최소 십이 점 삼에서 최대 십이 점 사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일 시리즈는 외장 화이트나 블랙 다수 입항됐기 때문에 즉시 출고 가능한 상황입니다. 보시는 할인 플러스 개인의 상황이나 금융 상황에 따라서 할인 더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한 BMW 사월 저금리 스마트 할부 금융을 사용하시면 최대 선납금을 해도 금리 육 퍼센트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운용 리스나 장기 렌트 이용하시면 월 납입금 오십만 원씩 세 번 최대 백오십만 원을 지원하고 있어요. 다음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보겠습니다. 빨간색 박스 안에 있는 모델이 디젤 모델이고요. 디젤 모델은 최소 십일 점 삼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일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고 이이공 아이 가솔린 모델은 최소 십일 점 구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칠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이공 아이 가솔린 액티브 투어러는 극소량 입항이 됐습니다. 빠르게 대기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고정 댓글 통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일팔 디 디젤 모델은 즉시 출고 가능해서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하시면 빠르게 출고하실 수 있고 이이공 아이 가솔린 모델은 대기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고정 댓글 통해서 대기 계약을 우선적으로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대기하시고 지켜보시다가 조건이 좋을 때 출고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다음 이 시리즈 그랑 쿠페입니다. 엠 이삼오 아이를 제외하고 나머지 이이공 아이 가솔린 모델 최소 십일 점 일 퍼센트에서 최대 십일 점 칠 퍼센트 할인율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 이 시리즈 쿠페 두 개 모델 십삼 점 일 퍼센트로 할인율 동일합니다. 금액으로 하면 구백팔십만 원 할인이고요. 다음 삼 시리즈 보겠습니다. 많이들 보실 삼이공 아이 상단에서 두 개 모델입니다. 모델에 따라서 최소 십일 퍼센트에서 최대 십일 점 구 퍼센트 할인율 보여주고 있고 삼이공 디는 최소 십 점 이 퍼센트에서 최대 십일 점 삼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엠 삼사공 아이 역시 구 점 육 퍼센트 팔백만 원 할인으로 알아주시면 돼요. 삼 시리즈 우선 많이 찾으시는 삼이공 아이는 지난달과 비슷한 수준으로 컬러와 트림별 재고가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 입항 재고 대비 대부분의 컬러가 대기가 긴 상황이지만 BMW 파이낸셜 스마트 할부나 리스, 장기 렌트 위주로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BMW 파이낸셜 리스나 장기 렌트 이용 시에 오십만 원씩 총 삼 회 백오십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BMW 파이낸셜 스마트 할부의 경우에는 이십오만 원씩 총 오 회 백이십오만 원을 지원하고 있어요. 다음 삼 시리즈 투어링입니다. 최하단 엠 삼사공 아이 두 개 모델은 십이 점 삼 퍼센트 할인이고요. 디젤 모델은 모델별로 최소 십 점 삼에서 최대 십 점 구 퍼센트, 가솔린 모델 삼이공 아이는 십삼 퍼센트 할인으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 시리즈 보겠습니다. 가장 하단의 엠 사사공 아이를 제외하고 나머지 그랑 쿠페와 쿠페 모델, 모델별로 최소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칠 퍼센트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포 볼게요. 모델별로 최소 팔 점 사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일 퍼센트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금액으로 하면 천팔십만 원이 max 할인이 될 것 같고요. 사 시리즈는 내연기관 모델은 극소량 입항이 됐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조건을 보시는 게 아니라 고정 댓글 통해서 상담을 우선적으로 받으시고 대기를 우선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지켜보시다가 조건 좋을 때 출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기차 아이포 사공오공 프로 두 개 모델은 즉시 출고 물량 입항으로 보조금 혜택 플러스 프로모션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프로모션은 줄었지만 지자체 보조금이 있기 때문에 토탈 비용, 총 비용으로 하면 비슷합니다. 이건 떨어진 게 아니에요. 다음 많이들 보실 오 시리즈 가솔린 모델 먼저 보겠습니다. 상단의 여섯 개 모델 오이공 아이 모델인데요. 최소 칠 점 삼 퍼센트에서 최대 팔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고 오삼공 아이 역시 최소 칠 점 삼 퍼센트에서 최대 팔 점 삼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오삼공이입니다. 두 개 모델 최소 육 점 오 퍼센트에서 최대 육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있고요. 오이삼디 디젤 모델은 조금 높죠. 모델별로 최소 팔 점 사 퍼센트에서 최대 구 점 이 퍼센트까지 할인입니다. 오 시리즈 현재 상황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 시리즈 물량이 이번 달에 많이 들어오는 건 사실이고요. 할인율도 지난달보다 낮은 것도 맞지만 바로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달에 고정 댓글 통해서 계약하시면 바로 이번 달 내로 출고하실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나는 좀 지켜보겠다라고 하신다면 고정 댓글 통해서 계약하시고 조건 좋은 달에 순번이 된다면 출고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육 시리즈 보겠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는 디젤 모델인데요. 최소 십삼 점 이 퍼센트에서 최대 십삼 점 사 퍼센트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육 시리즈 가솔린입니다. 빨간색 박스 안에 있는 모델이 육삼공 아이 모델이고요. 모델별로 최소 십이 점 구 퍼센트에서 최대 십삼 점 일 퍼센트, 천이백오십에서 천삼백만 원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고 육사공 아이는 천오백만 원 할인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아시다시피 비교할 만한 차량이 없기 때문에 이번 달에도 충분히 구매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사월에 비교적 재고가 많이 들어왔어요. 즉시 출고 물량도 많으니까 관심 있으시다면 빠르게 준비하셔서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하시고 이번 달에 차량 꼭 필요하신 분들은 할인도 좋지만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칠 시리즈 보겠습니다. 상단의 세 개 모델 디젤 모델입니다. 십일 퍼센트 할인 천육백오십만 원 할인으로 동일하고요.
중간에 칠사공 아이 가솔린 모델은 모델별로 십 점 삼 퍼센트에서 십 점 육 퍼센트까지 할인입니다. 하단의 세 개 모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구 점 육에서 구 점 팔 퍼센트, 금액으로는 천구백오십만 원으로 동일한 상황입니다. 다음 아이 세븐 보겠습니다. 모델별로 최소 십이 점 칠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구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무려 이천삼백오십만 원에서 최대 이천구백오십만 원까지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칠 시리즈 현재 상황 말씀드리면 내연기관 모델은 소량 재고 있는 상황이고요. 법인에서 구매하시면 순번 조정 당연히 가능하고 제휴사에서 조금 더 빠르게 배정받을 수 있게 준비해드릴 예정이니까 고정 댓글 통해서 법인에서 구매하신다면 빠르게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BMW 파이낸셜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무이자도 가능하고요. 저금리 할부 혜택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나 장기 렌트 이용하시면 팔 개월 동안 백만 원 월 납입금 총 팔백만 원을 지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 세븐 오공육공 칠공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넉넉합니다. 추가적으로 할인 더 높일 수도 있는 가능성 높다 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빠르게 견적 신청해 보시기 바라고요. 칠 시리즈 전차종 법인에서 첫 구매해도 삼 퍼센트 추가 할인 들어갑니다. 다음 팔 시리즈 보겠습니다. 모델별로 최소 십삼 점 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사 점 이 퍼센트 할인이고요. 엠 팔오공 아이 그란 쿠페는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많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역시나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해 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지포 보겠습니다. 이십 아이 모델은 육백팔십만 원 할인, 엠 사십 아이 모델은 모델별로 천팔십만 원 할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포는 전달 대비해서 재고도 여유롭고요. 특히나 지포 이십 아이 모델 입항 물량이 풀렸습니다. 프로모션이 더 늘어난 특이 차종이에요. 컨버터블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하셔서 사월에 출고 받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 M 세단입니다. 엠 투부터 엠 팔까지 있는데요. 엠 투는 칠 점 이 퍼센트, 엠 쓰리는 십사 점 일 퍼센트에서 십사 점 이 퍼센트, 엠 포 역시 모델별로 최소 십일 점 칠 퍼센트에서 최대 십사 점 삼 퍼센트 할인입니다. 엠 팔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육 퍼센트 할인이에요. 이번 달에 엠 투와 엠 쓰리 소량 입항됐습니다. 재고나 차종별로 조건이 굉장히 상이하기 때문에 엠 투, 엠 쓰리는 직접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고요. 영상의 고정 댓글 통해서 견적 신청하시면 정식 딜러사에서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드릴 겁니다. 여기까지 세단 말씀드렸고 에스유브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엑스 원 상단에서 네 개 모델 십팔 디 디젤 모델이고요. 모델별로 십이 점 사 퍼센트에서 십삼 점 사 퍼센트 할인 보여주고 있고, 이십 아이 가솔린 모델은 최소 십일 점 칠 퍼센트에서 십이 점 육 퍼센트까지 할인이지만 금액으로 하면 칠백팔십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다음 엑스 원 두 번째 페이지인데요. 엠 삼십오 아이 모델입니다. 세 개 모델 구백만 원 할인으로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 아이엑스 원 두 개 모델 모두 칠백삼십만 원 할인으로 동일합니다. 다음 엑스 투 보겠습니다. 이십 아이 모델은 천팔십만 원, 그리고 엠 삼십오 아이 모델은 천오백팔십만 원 할인입니다. 엑스 원, 아이엑스 원, 엑스 투 할인 말씀드렸는데 전기차인 아이엑스 원 다수 입항이 됐습니다. 프로모션 플러스 전기차 보조금 혜택까지 받으면 토탈 금액이 굉장히 좋은 조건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내연기관인 엑스 원과 엑스 투는 극소량 입항이 됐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차종이라면 고정 댓글 통해서 빠르게 대기를 해 놓으시고 말씀드렸다시피 조건 좋을 때 출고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음 엑스 쓰리 첫 번째 페이지 보겠습니다. 하단의 세 개 모델 디젤 모델은 모델에 따라 칠백팔십에서 팔백팔십만 원 할인이고요. 이십 아이 가솔린 모델도 모델에 따라서 칠백팔십에서 팔백팔십만 원 할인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X3 두 번째 페이지 상단에서 세 개 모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삼공이 모델입니다. 모델별로 최소 팔 점 팔 퍼센트에서 최대 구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고요. 엠 사십 아이 모델은 두 개 모델 모두 십사 퍼센트 천삼백팔십만 원 할인입니다. 다음 아이엑스쓰리 두 개 모델 구백팔십만 원 할인이고요. 다음 X4 보겠습니다. 많이 구매하실 이십 아이 모델 최소 십 점 삼 퍼센트에서 최대 십 점 팔 퍼센트까지 할인이고 금액으로 하면 팔백팔십만 원이 max 할인입니다. 이십 디 디젤 모델은 칠백팔십에서 팔백팔십만 원 할인, 엠 사십 아이 모델은 천삼백팔십만 원 할인입니다. 방금 X3, 아이엑스쓰리, X4 말씀드렸는데 이 세 개 차종은 이십삼 년 대비했을 때 조금 재고가 여유 있습니다. 늘어난 프로모션으로 인해서 관심 있는 모델이라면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대기 계약을 하시기 바라고요. X4 같은 경우는 컬러 및 트림별로 다수 입항이 됐어요. 엑스쓰리처럼 기존 대비 높은 프로모션이 기대가 되는 모델이고 대기가 있는 상황이지만 고정 댓글 통해서 빠른 대기를 하시면 사월 안에도 출고가 가능한 컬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관심 차종이라면 견적 신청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이엑스쓰리는 즉시 출고 물량 많습니다. 프로모션이 줄어들었다고 하더라도 보조금까지 하면 토탈 금액은 비슷하기 때문에 구매하기 좋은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X3 같은 경우는 페리 모델 사진이 유출되고 나서 대기 계약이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프로모션을 생각하신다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르게 견적 신청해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X5 디젤 먼저 보겠습니다. 모델별로 최소 팔 점 구에서 최대 구 점 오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천백만 원으로 동일하고요. 사십 디 모델도 천백만 원 할인으로 동일합니다. X5 가솔린 사십 아이 모델은 천만 원 할인으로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X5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하단의 두 개 모델 제외하고는 팔백만 원 할인, 하단의 두 개 모델만 오백오십만 원 할인입니다. 엠 육십 아이 천육백만 원 할인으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X5 특이사항 짧게 말씀드리면 인기 모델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오공이 모델은 전달 대비해서 프로모션이 올라갔습니다. 인기 모델인 만큼 대기기간도 이 개월에서 삼 개월이 걸려요. 때문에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빠르게 대기를 하시고 나중에 출고를 빠르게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X6 보겠습니다. 사십 아이 네 개 모델은 천백만 원 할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엠 육십 아이 역시나 세게 천육백만 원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X6 디젤 모델 천이백만 원 할인으로 동일합니다. X6 많이들 찾으시는 가솔린 사십 아이 모델 즉시 출고 재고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십삼 년과 다르게 스마트 할부 이용하시면 사에서 오 퍼센트대 고정금리 적용이 가능하고요. 팔십만 원씩 오 회 총 사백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조건이 더 좋기 때문에 월 납입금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방금 말씀드린 스마트 할부 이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리스나 장기 렌트 이용하시면 백만 원씩 오 회 총 오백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X7 보겠습니다. 사십 디 디젤 모델은 천오백만 원 할인으로 알아주시면 되고요. 가솔린 모델 보면 사십 아이 모델 상단에서 네 개 모델까지는 천오백만 원, 그 외 모델은 천사백만 원 할인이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엠 육십 아이 모델 천육백만 원 할인으로 동일합니다. 엑스 세븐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다수 보유하고 있지만 프로모션이 점점 줄어드는 분위기입니다. 때문에 X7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서둘러서 대기 계약을 진행하시는 게 상당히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선 대기 계약을 하시고 나중에 만족스럽지 않다, 조건이 나는 마음에 안 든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위약금이나 기타 페널티 없이 계약 취소가 가능하니까 조금 더 시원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삼 년과 다르게 스마트 할부 이용하시면 요즘 찾아보기 힘든 금리 사에서 오 퍼센트 고정금리, 저금리가 적용이 되고 팔십만 원씩 오 회 총 사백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엑스식스와 마찬가지로 현금 구매 조건보다 더 좋기 때문에 월 납입금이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리스나 장기 렌트로 이용하시면 백만 원씩 오 회 총 오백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엑스엠입니다. 굉장히 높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델별로 약간씩은 상이하지만 최소 팔 퍼센트에서 최대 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금액으로 하면 삼천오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엠 에스유브이입니다. 엑스 쓰리 엠과 엑스 포 엠 모델별로 천칠백오십만 원 할인이고 엑스 파이브 엠과 엑스 식스 엠은 이천백오십만 원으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엑스입니다. 엠 육십은 천구백만 원, 나머지 오십 모델은 천육백오십만 원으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판매 중인 BMW 각 모델별 할인과 상황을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BMW 견적 알아보실 분들은 말씀드렸듯이 이 영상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셔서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제휴된 정식 영업사원분들이 여러분들께 직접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정식 딜러사를 통한 구매이기 때문에 일시불이나 할부, 리스, 장기 렌트 원하시는 방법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제휴되어 있는 제휴사에서 견적을 받아보시는 거기 때문에 견적을 신청해 주시는 분들께는 할인이나 응대 등 다양한 방면에서 최고의 대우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하셔도 좋습니다. 내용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달 BMW 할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